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황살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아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특권을 내려놓은 느헤미야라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 유대 총독으로 세워진 사람입니다. 그는 총독의 직무를 수행하는 십이 년 동안 마땅히 받아야 하는 총독의 급여를 받지 않았습니다. 당시 총독은 직무 수행을 위해 경비와 음식을 충당하기 위한 세금을 징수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세금을 징수해서 그 세금 중에서 자신의 경비 또 음식 여러 가지 제반 사항들을 쓸 수 있었는데요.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즉 총독으로서의 특권을 내려놓은 것이죠. 느헤미야가 밝히는 것처럼 전임 총독들은 아주 악랄했는데요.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전임자들은 세 가지로 나쁜 짓을 행했습니다. 첫 번째, 백성들에게 과다한 세금을 부과했고, 두 번째, 음식과 포도주를 요청했고, 세 번째로 은 사십 세겔을 갈취합니다. 어, 사십 세겔 총독이 갈취를 하니까 밑에 일하는 관리들도 똑같이 따라서 돈을 뜯어냈습니다. 나쁜 짓을 배운 것이죠. 윗물이 더러우니까 아랫물도 더러워졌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달랐죠. 느헤미야는 세 가지로 선한 일을 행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첫 번째로 땅을 한 평도 사지 않았습니다. 온 힘을 다해서 성벽 공사에 집중하느라 다른 일에 신경 쓸 틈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다른 총독들은 재임 기간에 조금 노른자위로 보이는 땅을 사두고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오로지 성벽 공사에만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자 느헤미야와 함께한 관리들도 느헤미야처럼 일하게 되었는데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것처럼 지도자가 올바르게 행하니 밑에 사람들도 따라서 똑같이 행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느헤미야의 식탁이 어떠했는지 십팔 절 말씀에서 공개를 하고 있죠. 놀라운 말씀인데요. 매일마다 소 한 마리를 잡고 양을 여섯 마리, 닭도 여러 마리를 준비합니다. 열흘에 한 번은 포도주를 종류별로 준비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소고기, 양고기, 닭고기, 또 열흘에 한 번은 포도주까지 식탁에 올라왔다. 너무나 풍성한 식탁이죠. 오늘날도 메인 메뉴가 소고기다 하면 그래도 좀 잘 먹는 편인데 매일마다 소고기도 올라오고 양고기도 올라오고 닭고기도 올라왔다. 예, 아주 풍성한 식탁이죠. 어, 그리고 무려 백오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고정적으로 느헤미야와 함께 그 식탁에 초청이 되었습니다. 가끔은 이방 종족들, 이방인들이 방문할 때 그들도 다 느헤미야의 식탁에 함께 초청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힘써 대접하는 삶을 살면서도 느헤미야는 당연히 받아야 할 총독의 녹, 급여를 받지 않았다. 자진 반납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자신의 그 총독 재임 기간의 삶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총독의 특권을 내려놓았던 이유는 무엇일까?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했으므로, 하나님을 경외했으므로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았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쉬운 말로 하나님 두려운 줄 아는 것인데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관찰해 보면 어떤 한 어떤 사람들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오만방자하게 살아가는 부류가 있습니다. 주로 우리는 언론을 통해서 재벌의 이 세, 삼 세들이 그런 행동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되죠. 어려서부터 부족함 없이 크고 주변 사람들이 다 오냐 오냐 해주고 비위를 맞춰주다 보니까 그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쯤은 정말 안하무인이 되어 버리죠. 밑에 사람들에게 갑질을 합니다. 과도한 요구를 하고 그 요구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폭력적인 모습들을 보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전임자 총독들이 그러했는데요. 그들은 과도한 세금을 부과했고 먹을 것을 지나치게 요구했고 더 나아가서 돈을 갈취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갑질을 한 것입니다. 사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페르시아의 고위 관리로서 당연한 권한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막강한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고 그럴 만한 능력이 있었고 그럴 만한 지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런 총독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자리, 자기의 본연의 자리를 잘 지켰습니다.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않았고 총독이라면 마치 관례처럼 굳어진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민주주의 사회에서 대통령일지라도 잘못하면 우리는 문제 제기를 하죠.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라는 말을 흔히 쓰는데요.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는 진짜로 털어서 먼지가 안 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은 세무조사를 나와도 걱정이 없다. 법과 절차를 잘 지키고 있다. 내가 맡은 부서, 내가 맡은 그 직무 안에서 나는 정말 성실하고 정직하게 행하고 있다. 어, 법으로도 어떤 누가 어, 감사를 나와도 나는 두려워할 일이 없다. 그런 어떤 자부심, 그런 정직함을 가지고 우리가 맡은 바 일을 성실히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가 총독의 특권을 내려놓은 이유, 그것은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다산 정약용이라는 분이 목민심서라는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목민심서, 공직자로서 갖추어야 할 청렴 결백에 대해 알려주는 책인데요. 내용 중에 이러한 부분이 있어서 잠깐 소개해 드립니다. 청심, 청심이란 무엇인가? 청렴 결백한 마음으로 타인의 청탁을 받아서는 안 되고 검소한 생활을 지켜야 한다. 청렴은 모든 선과 덕의 원천이며 근본이다. 또 절용, 절용이란 무엇인가? 수령 노릇을 잘 하려면 자애로워야 하고 자애로우려면 청렴해야 한다. 청렴을 지켜 백성들에게 기꺼이 베푸는 것 또한 목민관이 해야 할 원칙이다. 조선시대 정약용이 살아가던 그 시대가 관리들의 부정부패가 얼마나 많았는지 올바른 마음 자세를 지키기 위해, 가르치기 위해 이런 내용의 책을 쓰게 된 것이죠. 특별히 흥미로운 점이 제 눈에 들어왔는데요. 임기를 마칠 때 지역의 토산품이나 특산품을 단 하나라도 챙기지 말아야 한다 라고 정약용 선생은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정약용이 있었다면 이스라엘에는 느헤미야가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기준으로도 너무나 청렴 결백한 지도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백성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결코 그들을 착취하거나 이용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불쌍한 형편을 늘 생각하고 배려해 주려 애를 썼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가 절실합니다. 경천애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라 라는 말이죠. 느헤미야는 이 말처럼 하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백성들을 굽어 살피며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삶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어제 묵상하면서 참 저도 느헤미야를 닮고 싶다. 느헤미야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늘 머물고 싶다. 그래서 정말 한 점 부끄러움 없는 그런 목회자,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싶다. 그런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 어떤 묵상을 하시게 될까요? 느헤미야의 모습, 내가 맡은 바 직무, 내 직업의 현장 속에서 법과 절차를 잘 지키고 규정대로 일을 처리해 나가는 것, 그렇게 올바르고 정직하게 행할 때 아마도 여러분이 그 직장 가운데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순간순간 조금 뭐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두루뭉술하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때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어, 여러분의 삶을 어, 인정할 수도 있지만, 결국 정직이 살아남고 어, 성실하게 행하는 그 삶이 어, 결국 여러분의 삶을 어, 올바른 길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믿는 성도답게 우리가 직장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늘 정직과 성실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 느헤미야의 모습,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늘 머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오늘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늘 품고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회상 속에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맡겨진 일터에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자가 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영성 캠프를 마치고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 모든 성도님들 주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가 맡은 바 하나님 앞에 주어진 모든 임무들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적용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며 맡겨진 영혼들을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전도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할 영혼들, 여러분의 마음에 품고 작정하는 영혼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이제 더욱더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부르심의 한 소망 가운데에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 소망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처럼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 직업의 삶의 현장 가운데 정직하고 겸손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법과 절차와 규정을 잘 지켜서 내 본연의 자리와 임무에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느헤미야의 하나님 그 선한 모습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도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리더십을 주시고 내게 맡겨주신 많은 영혼들을 돌보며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며 섬기는 그러한 리더로 세워 주옵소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전도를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돌아와야 할 우리 가족들, 식구들, 친척들 있습니다. 내가 아는 이웃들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지옥에 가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주님 앞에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잠실빛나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영성 캠프를 마치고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우리가 이제 서로가 서로를 연결하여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우리 교회가 이루어 나가야 할 사명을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느헤미야처럼 그와 함께한 백성들처럼 내게 맡겨진 그 영역 가운데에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아 올리듯이 내게 주어진 교육부서 구역, 하나님 그 사역의 현장 가운데에 끝까지 기도함으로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달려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부르심과 소망 안에서 힘써 맡겨주신 사명을 향하여 달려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를 시작하는 또 월요일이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직업의 삶의 현장 가운데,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에